인천 옹진군에 시간당 150mm의 기록적인 비가 내리는 등 어제부터 수도권과 강원 북부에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밤사이에도 곳에 따라 시간당 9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는데 오늘까지 최대 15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이번 폭우로 수도권에서 3명이 숨지고 주택과 상가, 도로 등이 침수되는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정부는 풍수해 위기경보를 경계로 상향하고 중대본 비상근무를 2단계로 격상했습니다.
김건희 씨가 오늘 구속된 이후 처음으로 특검에 소환됩니다. 김 씨가 출석 의사를 밝힌 가운데 특검은 구속영장에 적시됐던 혐의를 중심으로 추가 조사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미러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크라이나와 유럽 정상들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긴급 화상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 후에도 푸틴 대통령이 전쟁을 끝내지 않으면 심각한 후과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밤사이 경기 파주에 시간당 90mm가 넘는 호우가 쏟아지는 등 수도권과 충청, 강원 지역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도 수도권에 최대 150mm 이상의 비가 내릴 걸로 예보됐습니다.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김건희 여사에게 목걸이 외에 고가의 브로치와 귀걸이도 전달했다고 시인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김 여사는 오늘 구속 후 첫 소환 조사를 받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통일교가 신도들을 당원으로 가입시키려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국민의힘 여의도 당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한남동 관저 이전 특혜 의혹과 관련해선 인테리어 업체 21g과 감사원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공석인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최교진 세종시 교육청 교육감을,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원민경 변호사를 지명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인 주병기 서울대 경제학부 교수가 내정됐습니다.
어제부터 수도권에 내린 시간당 100mm의 폭우로 침수와 교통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오늘까지 중부지방에 최대 200mm 이상 더 내릴 것으로 예보돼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공석인 교육부와 여가부 장관 후보자에 각각 최교진 세종시 교육감과 원민경 변호사를 지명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장 등 장관급 4명도 추가 인선했습니다.
구속된 김건희 여사가 서울 남부구치소 6.6제곱미터 독방에 정식 수용됐습니다. 특검은 오늘 구속 뒤 처음으로 김 여사를 소환 조사합니다.
가자지구 점령 계획을 승인한 이스라엘이 본격 작전에 앞서 공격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가자 북부를 집중 폭격해 최근 이틀간 120여 명이 숨졌습니다.